이건가? 저거 검은 건가 보다.
물어봐.
웬디에 여기 앉자 우리. 이제 아, 그 안방 비치에 갑니다. 여기 호이안에 있는 해변이에요. 해변. 거기가 좀 물이 맑고 해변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식당들도 해변가로 해서 많고 호이안에 바다 놀러 가면 거기 다 안방 비치로 간다고.
아, 너무 뜨겁다.
조개죽 먹으러?
음. 여기 조개죽이 있는데 조개를 엄청 많이 넣어주는데 진짜 싸대.
어.
오빠, 나 또 멀미약 가지고 왔어.
어?
나는 어,
아, 저거 배 탈 때 저 <laughs> 배 종류에 상관없이 그냥 배면은 다 멀미하는 거야?
어. 근데 좀 웃기는 건 진짜 어떤 여행을 가든 항상 멀미가 날 요소들이 있어서 멀미약은 필템이야.
응. 응. 어. <laughs>
근데 이제 여행을 많이 다녀보니까 나한테 맞는 멀미약을 찾아가지고 어, 어린이용 멀미약 서보민 시럽.
어. 저기 애기, 애기용. 어린이용. 어른용 멀미약 먹으면은 잠에 들잖아.
어른용 멀미약 먹으면 그날 일정 마비.
너무 세서. 그러니까.
마비. 맨날 잠들어. 어, 진짜 뜨거워.
일로 와, 그늘로 뜨거워. 어, 일로 일로 와. 붙어 붙어. 안방 비치도 뭐 식당가가 되게 많이 있네요. 근데 그 확실히 호이안 시내보다는 차량도 많지 않고 조금은 그래도 한적한 느낌이 드네. 저기 사람 많은 데인가?
아, 맞나 보다. 어,
어, 오우씨, 사람 많은데 여기만?
어, 진짜?
오우씨, 엄청 많아.
어, 여긴데?
여기다. 여기 아니야? 고, 여기 고지옥? 어, 차옥.
아,
오, 여기만 사람 엄청 많아.
음, 어, 다리가 없어.
저기 저기 치우고 있어.
아, 오빠, 이게 조개 만든 게 있고, 고기 하나 해가지고, 고기, 갈비가 하나 들은 게 있는데, 그거 뭐 할래?
어? 어. 하나씩 해서 나눠 먹을까? 아니면 그냥 그냥 메인 먹을까?
조개죽만?
어.
고기 든 거 말고?
아, 고기 고기 든 거 먹자.
그럼 나는 안 뜬 거 먹을래.
그래. 어머님, 조개 만든 게 있고 고기를 하나 넣어주는 게 있대요. 뭘로 드시고 싶으세요?
조개 해가지고.
조개 만든 거? 오케이. 조개 만든 거 두 개, 고기 하나 넣은 거 하나 해서 세 개.
이게 휴지야?
그렇게 닦는 것 같더라고.
그걸 어떻게 닦아?
음.
닦이네. 한 번 더 닦아달라고.
아니야, 그냥 조개 만든 거 두 개 먹자.
먹기 힘들지?
어?
어차피 먹기 힘들지?
어, 어.
두 개, 두 개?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래, 나눠 먹자.
You want like special or normal?
No more.
No more, no more two.
No more, like just clam? Okay.
아, special이 고기 든 건가 보다.
어, 어, 어. 어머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식당 느낌이네.
응, 그러네. 진짜. <laughs>
난 경고했어, 미리.
나 여기 닦는 거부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닦는 거부터 말해. One zero Coke.
오케이.
우리 하나 먹고, 우리 둘이 하나 먹고.
나눠 먹어봐요.
빼는
계란도 들어간 것 같은데?
그냥 먹어. 드셔보세요. 좀 있어요?
우리나라 죽에다가 계란을 넣은 맛이야.
네.
그냥 먹을 만해.
어.
내가 먹어볼게.
음.
생계란을 풀어놓은 맛이야. 조개가 달다. 맛있는 조개네, 조개가. 씹을수록 달달하네.
음. 약간 닭죽 같은 데다가 조개 넣은 거야.
어. 아, 닭죽.
음, 음. 맛있어.
아, 아까 전에 고기 넣고 죽을 끓여 놨는데 거기에다가 조개만 넣더라고.
근데 엄청 맛있진 않아.
아, 그래? 아버님 드셔보셨어요?
음. 따봉.
음.
Good.
난 맛있다.
음.
괜찮아.
맛있는데?
괜찮아.
이게 얼마래더라? 칠백 원인가?
칠백 원이래요.
이게
너무했다.
어머니 여기 별점 몇 개 주십니까?
오 점 만점.
오 점 만점.
만점에 사 점.
오,
에이, 너무 많이 줬. 지금 fake인데 이거. 솔직하지 못했어.
꽤나 높이 주시는데?
그러니까.
어.
왜냐면 나는 향신료를 안 좋아하는데 그 맛이 없네.
어, 과연 몇 점?
난 그냥 한
삼. 한번 경험해보기 좋다. 아버님은요?
별 다섯 개.
자, 점심 내 가족 이천오백 원에 아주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버님, 얼마나 급하게 오셨으면 옷을 뒤집어 입고 오셨어요?
음. 어, 그래요?
오, 대박.
<laughs>
대박.
그러네, 진짜.
대박. 오빠, 오빠. 내가 이거 집안 내력이라고 했지.
뭘 집안내 아까 내
나 맨날 집에서 옷 거꾸로 입고 맨날 이러는데 내가 나 아빠 닮은 거야.
뭘 별 핑계.
오빠, 이거 집안 내력이야.
어떡하냐, 자기야? 저쪽에 어디 구석 가서 갈아입고 와.
이제 해변으로 가볼까요?
가시죠.
네. 어우, 덥다.
걸어가면 돼?
응, 아까, 아까 거기로.
어, 골리 가자.
앞장서봐.
어, 이천오백 원에 잘 먹고 이제 다시 안방비치로 이동합니다. 뭐야, 망고나무야?
어, 자기도 처음 보지?
우와. 어.
이, 이걸 보니까 망고랑 똑같이 생겼더라고.
오. 그러냐. 아, 그러네. 아.
이렇게 널렸으니 싸지.
난 망고가 나무에서 나는지도 몰랐어.
나도. 난 약간 이렇게 가지 같은 거 매달려 있고 키 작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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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고추 정도.
맞아.
걔네들도 계속 있고 또 그러고 그러나?
근데 나 진짜 망고나무 처음 봐.
나도.
그러니까 망고는 많은데 어디서 열리나 했더니 이곳에 열렸구나.
그러게, 그냥 널린 게 망고네.
진짜 우리나라 약간 감나무, 어, 돈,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동네 그냥 돌아다니면, 어,
그냥
그런 느낌으로 있네.
제주도 가면 집 앞에 귤나무 있고.
귤, 어, 그런 느낌.
오. 아, 근데 엄청 아름다운 beach는 아니네. 굳이 일로 가지 말고 라플라주로 그냥 가서 앉아서 beach를 볼까?
그래? 아, 한번 이렇게 보기나 해볼게.
그래? 어. 어, 뜨거워.
다들 여기서 태닝하고 있지. 왜?
못 들어와. 뜨거워. 뜨거워.
아, 가자.
어, 근데 오빠 모래가 뜨겁다.
모래가 되게 곱긴 곱네.
그냥 라플라주 갈까? 아니면 베크?
어, 바로 걸, 라플라주 가자.
라플라주가?
여기 그 안방비치에 오면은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예, 카페 라플라주입니다.
라플라주.
안쪽으로 들어가 봐요.
아니, 너무 좋은 자리겠네.
망고 주스 하나랑 그다음에 나는 그냥 망고 쉐이크.
음. 아, 나 망고 쉐이크.
장인어른은요? 응? 아버님 뭐 드시겠어요? 응?
망고 쉐이크 아니면 망고 주스.
쉐이크.
쉐이크? 나라 동해 같다.
하루 종일 잡았다.
어.
다행히 들어오자마자 좋은 자리 잡아가지고 예, 시원한 자리 잡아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바다뷰도 싹 보이고 운이 좋네요.
사위덕이야. 어, 사위가 복이 많아서.
어머님이랑 같이 와서 그렇죠.
<laughs>
이게 애매한 시간에 오면 항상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어.
코코넛.
어, 한번 먹어봐, 엄마.
예. 그, 그때 보라카이에서 한번 드셔보셨었잖아요.
되게 맛없었잖아.
막상 맛 없었는데.
예, 한번 그, 그거랑.
어, 여긴 어떤가 먹어봐.
음.
달아? 확실히? 여기는?
음.
오! 그래?
아니, 장인어른 또 거짓 연기야, 저거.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뭐 아버님 연기, 연기.
조금 달긴 한데 망고만 못해.
아, 아, 그때보단 나은데 이거 왜 먹는지 잘 모르겠어.
음, 그러게.
근데 이거 안에 과육을 막 긁어 먹던데?
그래? 맛이 애매해.
코코넛 커피. 잘 나오네, 코코넛 커피.
음, 그러게.
엄청 맛있진 않는데 세부보다 나. 아이고, 흘렸다.
세부분 하나. 근데 소금이 엄청 뭔가 쌈마이 소금 같은 맛이 나. 맛소금 같은. 그 단맛이 없는 무슨 말인지 알아?
어. 오, 엄청 똥똥하다.
와우. 음.
우리나라는 오징어 비싸서 못 먹어, 진짜.
아, 그치. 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바삭바삭.
오빠 너무 맛있다.
코코넛 배 타러 왔습니다. 땡볕인데 괜찮을진 모르겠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아, 오케이.
어.
자기가 안쪽에 아니야. 무섭지 자기.
아니, 안 무서워. 자기야, 바깥에 앉을래?
두 명씩 타나 보구나.
어. 우리 먼저 갈게요.
갈게요. 네, 모자 빨리 써.
나? 나 또 써? 나 이거 썼는데?
그래도 뜨거워 뜨거워.
아, 안 써도 될 것 같아.
그래?
응, 자기 써.
아니야 아니야 써.
아, 싫어.
아니야. 아 훨씬 나.
조금 이따 쓸게, 그럼.
자기 나면 잘 찍어드려.
더우면 엄마 우산 달라고 해. Good.
으,
막 그렇게까지 뜨겁진 않은데?
뜨겁지 않네. 어, 탈만하네.
어, 어.
시원하네 생각보다.
아, 오히려 바닷가보다 덜 뜨거운데?
어머님 재밌어요?
왜?
시원하다.
시원하네 생각보다. <laughs>
<laughs> 국뽕이. 국뽕이야. 이게 쭉 이 길을 따라서 업체가 엄청 많네. 강이 생각보다 되게 크고 깊네, 오빠. 이거 봐. 엄청 크네. 어!
그렇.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식혀야 돼, 손. 건졌어. 생각보다 강이 되게 폭이 넓다.
어,
아, 시원하고 좋다.
좋은데?
이게 지금 강을 역류해서 올라가는 거잖아.
어, 그래서 힘들어.
그래서 힘들지.
음. 어, 아버님 언제 여기 있었어요?
어, 그러게. 어, 깜짝아.
어, 뭐야?
언제 왔어?
언제 여기 왔었어?
그러게.
이게 노를 저렇게 젓는 요령이 있어.
어, 그니까.
뭔가 이렇게.
약간 뒹굴려서.
어, 어.
여기 너무 예쁘다, 여보. 사진 찍어봐.
어, 오, 여기 너무 이쁘다. 예쁘다.
이게 생각보다 아니요, 그, 그것도 그러고 이거 자, 타고 진짜 물고기 잡으러 갈만 하겠다.
오래 타네. 어. 어, 잘 떠서.
어,
우리 다큐에서 보던 것처럼.
어, 진짜.
아, 예쁘다. 원래 여기 약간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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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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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멀미나. 어, 멀미나. 아, 재밌네, 이거.
어,
아, 어지러워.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오케이.
어,
까만, 까만.
어, 어지러워. 한 사람당 십만 동이면은 뭐,
십만 동 오천 원?
어, 어, 괜찮지.
잘 탔네.
자기 예약 잘했다.
재밌네, 그지? 우리도 그럼 바로 갈까?
바로 갈까?
응.
네. 근데 호이안은 왜 일 박으로 오는지 알겠다.
어, 맞아.
딱 일 박만 해도 되긴 하겠다. 전에 안방비치 갔다가 그 다음에 이거 코코넛 배 타고, 아, 바구니 배지.
저녁에
바구니 배 타고, 어, 저녁에 소원배 타고,
소원배 타고 올드타운에서 야식 다 먹고 저녁 먹고 그러면 되네.
어, 그치. 어. 그 중간에 호텔 같은 데서 수영 한번 하고. 이제 루프탑으로 수영, 마지막 수영하러 가보자.
네.
갔다가 한 여섯 시 반쯤에 저녁 먹으면 될까?
응.
어, 장인어른 와 계신다. 잘한다, 자기. 그래도 이제. 힘들어?
아, 매워. 아우, 코모. 아, 매워.
<laughs>
아. 준비. 시작!
얘가 정확하게 찍어줄 거야. 누가 최고 먼저 나오는지. <laughs> 그만해.
아, 못하겠어.
<laughs> 자기야, 경미 끝났어. 일어나, 그만.
엄마 잘 찍고 있어.
자기야, 그만 나와. 큰일 날라고 그러다가.
내가 내가
<laughs> 와, 자기 대단하다.
내일이면은 이제 한국에 돌아가는데 그래도 오늘 저녁 마지막 부모님과 함께 여행 왔으니까 한식으로 정했습니다. 어머님, 압구정 가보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제가 하, 호이안에서 압구정으로 모십니다. 아버님, 압구정으로 모십니다.
예. Thank you.
아, 냉소신인가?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와. 엄청 잘 익어.